그래요.
네, 그럼요. 서비스가 워낙 또 강하고.
시작됐습니다. 아, 그러나 박찬혁.
아,
황민하 선수는 서브부터 상대를 힘들게 만드는 기교파 선수인데요.
어우, 어우, 또야.
어우, 어우, 또 엣지. 기분이 조금 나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 시작할 때.
자, 이 시작을 이겨내야 되는 황민하인데요. 박찬혁 공격 성공합니다.
어우. 예.
네, 서브도 좋고요. 바로 공격.
와.
그러나 황민하가 받아칩니다. 스핀 대결.
어.
네, 초반부터 분위기를 화끈 달아오르게 만드는 두 선수입니다. 이 대 삼. 자, 네트 맞는 볼이 많아요. 그리고 이번엔 걸립니다.
아하. 거기서 무너지지 않고.
자, 황민하 공격 턴.
어우.
황민하의 그렇습니다. 아, 네트 맞고 나갑니다.
아.
사 대 사 동점.
꿈의 기교가 어느 정도의 이제 포함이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지금.
자, 왼손 왼손의 대결.
네.
이번엔 렛이 선언됐습니다. 황민하는 상당히 어렸을 때부터 주목을 많이 받았던 그런 선수.
아, 그럼요.
네,
네. 유망주였고, 그거를 또 잘 이끌어 나와서 자, 자기 관리도 잘 하고요.
그렇습니다. 박찬혁 공격.
아,
자, 아, 황민하.
어우. 네. 선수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잘 사용을 해주는 겁니다. 네.
예. 아, 네트 맞고 나갑니다. 렛.
아, 근데 요즘에 상승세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자신감이 넘쳐 보이네요. 박찬혁 선수가 뭔가 기술을 사용할 때 망설임이 전혀 없어요.
네. 아, 서브 포인트 박찬혁고요.
예, 어, 확실히. 네네네.
그리고 단식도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 그럼요.
아, 그러나 황민하가 코스를 완 그렇습니다.
아, 네, 필요합니다.
네. 황민하가 나이에 비해서 경험이 참 많은 선수입니다. 아, 서브 득점을 팔 대 육.
아, 합니다. 네.
박찬혁이 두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자, 테이블 정리를 요청하는 황민하인데요. 자, 일단 두 선수 모두 호흡을 한번 고르고 게임 진행 이어가겠습니다.
아, 이것도 지금 황민하 선수가 약간의 심리전을 걸고 있는 거예요. 예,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예.
자, 어떻게 될까요? 긴 서브 황민하가 바꿔놓습니다.
오우! 와!
네.
예, 근데 진짜 잘, 와, 또!
또해요. 그러나 이걸 맞받아치는 박찬.
와우! 같네요.
그렇습니다. 박찬혁 그림 같은 맞받아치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박찬혁.
아, 약간 또 네트가 만들어 주거든요. 네.
자, 이번 첫 번째 원년 시즌 이런 마사회 오, 서브 득점.
오! 강한 공들 때문에 지금 이 포인트가 나오고 있어요. 십 대 팔이라는.
네.
자, 박찬혁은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요. 황민하가 끝낼 생각이 없는데.
어, 그 이런 공들.
네트 황민하가 단식 성공률이 사 승 이 패예요.
예, 아, 잘합니다.
네. 자, 시작하자마자 불을 뿜습니다.
아, 아, 오, 야, 의외의 모습이고 이것 때문에 지금 잘 돼가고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강한 탑스핀. 박찬 코스 바꿔줄 때 점프하는 거 보세요.
야, 오, 마이, 아, <laughs>
이번에도 바꿔줍니다. 받아내는 황민하. 이번에 박찬혁의 범실. 황민하가 버... 자, 두 선수가 하나씩 주고받았습니다.
음, 오,
오, 황민하. 하의 섬세함이냐, 박찬혁의 강한 힘이냐.
와,
아, 박찬혁. 이번에 박찬혁 일단은 행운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럼요, 그럼요.
레드. 물론 뭐 행운만으로 또 게임을 따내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맞습니다.
네,
예. 약간의 도움만 줄 뿐이지 그걸로 승패를 좌지우지하진 않아요. 예.
그렇죠. 자, 또 랠리예요. 어, 박찬혁 이번엔 버텨냈고 힘을 다 실어서 때리고 있거든요.
와, 맞습니다. 어, 와,
어, 서브 득점까지 박찬혁이. 황민하 백핸드 탑스핀 길게 살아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이 대 오 석점 뒤진 상황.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살아있고요. 아, 벗어납니다.
가기 위해서.
네, 그러면 어려워지는 황민하인데 황민하가 이번에 잘 받아냈습니다. 육 대 삼. 레트. 아, 이번에 박찬혁의 서비스가 어, 정말 까다로웠나 봐요.
오, 네네.
어우, 네.
코스가, 코스가 아예 생각을 못했던 코스 쪽으로 넘어왔어요. 네.
그랬군요. 휘는 것도 상당히 많이 휘어 보였던 박찬혁 서비스였고요. 자, 박찬혁 리시브 범.
있네요, 지금.
황민하, 황민하 공격 성공합니다. 선제 공격이 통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박찬혁. 자, 버텨내고 있어요.
와, 와우, 아우, 어.
공격. 어, 황민하. 황민 그렇게 바뀌면서도 흔들림이 없는 황민하예요. 아, 그러나 이번엔 네트 걸립니다.
야,
서브 정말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엄청난 좋은 타이밍을 보여줬고요.
와,
나갔어요. 육 대 구. 아, 황민하 쉽지 않은 상황. 박찬혁. 아, 리시브가 좋지 않았네요.
어,
십 대 칠. 박찬혁 매치를 끝냅니다.
와,
십일 대 칠. 매치 스코어 이 대 영. 깔끔하게 간결하게 박찬혁이 이 매치를 가져.
와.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